반갑습니다. 에릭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릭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에릭선 맘이에요. 그림으로 배우는 영어와 Analyze를 해보겠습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100. Analyze. Verb. To examine something carefully in order to find out about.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100. Analyze. 분석하다. For. To examine. 검토해요. Something. 어떤 것을. Carefully. 조심스럽게. In order to find out about. 뭐 뭐에 대하여 알아내기 위하여. Example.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Have you ever? 당신은 한 적이 있나요? Analyzed. 분석을, 그것에 대해서, 그것을. Next. a n a l y z e 보시면, 뭐, a n a l y z e Analysis. 해서 이렇게 고 a n a l y 애 e a n a i 같은 어로 보시면 되죠. 밑에를 에릭슨 읽어보겠습니다. Late 16th century, influenced by French analysis from medieval Latin analysis, C analysis. Next. 애덤 널스 a g 지입니다 Analyze가 하나가 Completely 완전히 리가 l o s e 풀다 수가 하다 해서 완전히 풀어 해치다 해서 분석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Analyze가 분석하다 조사하다 검토하다 그 영영사전에 이거 재미있었죠 검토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비슷한 원으로 가는데 이제 이렇게 한문이나 뭐 라틴어나 뭐 이렇게 가면 좀 더, 이제, 그 뜻인데, 좀더 강조한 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아나가 Great c o m p l e t y 완전이란 뜻이라고 그랬죠. 그 밑에를 에릭슨이 읽어보겠습니다. Analogy, Analog, Analysis, Analytic, Analyze. 음, 요기 한 세트니까 같이 외우시기 바랍니다. Next. 빅처스 g 지입니다 Analyze가 아나가 c o m p l e t e y 완전히 re가 lose, 풀다, 스가 하다해서 완전히 프로헤치다그서 분석하다 이렇습니다그 analyze 때문에 그 분석이 하다라는 말이 만들어진 겁니다. 원래 있던 말을 붙인 게 아니고 그 그러니까 그거를 학교 다닐 때 제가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아 이게 원래 한국어로 있었던 말이구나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 분석이라는 말 자체가 껍데기만 한문으로 돼 있는 거지 애널와이즈를 그냥 그대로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문화가 생각보다 전세계그 요즘 지구촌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로 돼 있고 뭐 얼마 전에 그, 그 노벨문학상을 받았죠 한강이라는 작가가 그러니까 그 근데 이제 다들 얘기가 한국 작품은 굉장히 좋은데 영어로 번역이 좀 제대로 안 돼서 한국인의 작품이 제대로 평가를 못 받는다 했는데 요번에 이제 그저 번역을 한 누구야? 어, 데브라스미스라는그 영국인 친구가 이제 한국어에 대해서 굉장히 깊이 공부를 해 가지고 번역을 한 거죠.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그 언어가 가면서 어떤 뉘앙스, 어떤 느낌을 가든지 깊이 공부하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원래 두 자로 된 거는 원래 영어라는 거. 보면 분쇄기. 분쇄기스루. 분색기 분쇄기. 뭐 이렇게 그걸 했습니다. 나눌 분, 가를 써 그러니까 나누고 가른다는 거는 또 구분한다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완전히 풀어헤친다 하고 또 의미가 통하는 거죠. 복잡한 현상을 다양한 각도로 풀어서 논리적으로 해명하다 이런 거입니다요 그림 있죠 요렇게 복잡하게 돼 있는 거를 풀어서 다 해친 거 약간 요런 느낌 그런 Analyze 생각하시면 됩니다 Next Final Stage 입니다 Analyze 가 하나가 Complete 완전히 Lose 풀다 z가 하다 해서 완전히 풀어헤치다 해서 분석하다 였습니다. 예문을 에릭스 마미가 보겠습니다 Have you ever analyzed it? Next s o 입니다 원어민 발음 들어보겠습니다. 100. Analyze verb To examine something carefully in order to find out about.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One hundred analyze verb to examine something carefully in order to find out about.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Dictionary를 보겠습니다. One hundred analyze verb. To examine something carefully in order to find out about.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100. Analyze. Verb To examine something carefully in order to find out about. Example have you ever analyzed it? Have a nice day.